네, 설법이 있겠습니다. 오늘 설법은 염타원 한도운 교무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도반님들 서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비 오는 날인데 나오시느라고 많은 애로가 있으셨죠. 네, 그리고 또 어, 교, 교당에 함께하지 못하시고 집에서 건강상으로 인해서 또 사연으로 인해서 함께하지 못하시는 우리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우리 도반님들 또 하루속히 교당에서 함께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교당에서 사월달 한 달 동안 저희들이 했던 게 있습니다. 사월 한 달 대각개교절을 경축하면서 대종사님의 일원의 법음이 널리 알리고 또한 없어서는 살 수 없는 그러한 은혜를 가르쳐 주신 대종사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일원상장을 저희들은 저녁마다 외웠고 또 낮에 대각개교 경축 일주일간 기간 동안에도 함께 봉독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되어지기를 일원가 일원가 일원상가가 아니고 일원가라고 생각이 붙여졌습니다. 그래서 일원가를 늘 노래로서 우리가 이렇게 부르는 한 달이 되었구나. 그렇게 일원가를 부르다 보니까 사월 한 달을 살고 오월을 시작하면서 생각 들어진 생각이 내가 무슨 은혜로 살았느냐. 일원상의 진리에서 밝혀주신 그 큰 은혜로 살았구나. 천지님, 부모님, 동포님, 법률님의 은혜로 내가 이 한 달을 사월을 살다 보니까 어쩐지 사월 한 달이 나도 모르게 그냥 충만한 그 은혜 속에서 하루하루가 바쁜 가운데도 하루하루가 그렇게 즐겁게 지나가졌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월 한 달도 저희들은 그 은혜 속에서 살았는데 오월 달을 또 다시 접어들면서 오월도 더 많은 은혜가 나를 존재케 해주시고 나를 유지케 해주신 그러한 은혜를 내가 받으면서 존재하고 있구나 하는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내가 알고 있는 은혜를 그 은혜를 있지만은 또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또 다른 은혜가 나를 키워주고 나를 성장시켜주는, 나를 지혜롭게 가르쳐주는 그러한 은혜가 있음을 또 찾아보고 그 찾아서 행으로서 보은을 해가는 그러한 오월 우리들이 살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오월 달에 시작하면서 대종사님 사 대 강령에서 말씀하신 지은보은에 대한 말씀을 먼저 봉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지은보은은 우리가 천지와 부모와 동포와 법률에서 은혜 입은 내역을 깊이 느끼고 알아서 그 피은의 도를 채받아 보은을, 보은행을 하는 동시에 원망할 일이 있더라도 먼저 모든 은혜의 소종례를 발견하여 원망할 일을 감사함으로써 그 은혜를 보답하자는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지은 보은에서 내용 줄이 있지만, 말씀한 법문들이 있지만 이 내용 중에서도 더 크게 와닿는 부분이 있죠. 원망할 일이 있더라도 먼저 모든 은혜의 소종례를 알아서 그 은혜에 보답하자는 것이다. 원망할 일이 있더라도 소종례를 발견하여서 원망할 일을 감사로 돌리는 그러한 공부인들이 되라 하신 말씀이십니다. 지은, 지은, 알지자 은혜은이죠. 은혜를 알아야 하는 것이고 보은, 그 은혜를 갚는 것입니다. 지은, 보은. 우리는 지은만 많이 합니다. 그렇죠. 은혜를 알기는 참 많이 알지 않습니까? 은혜는 알기는 많이 알고 판단도 하고 깨달음도 하고 합니다. 그런데 보은의 행으로서 어디까지 내가 미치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지은과 보은은 각각이 흩어진 게 아니고 따로따로가 아니고 지은 보은은 한 가족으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알아서 그 은혜의 실천으로 행하라.
원망할 일이 있더라도 지은 보은을 하도록 하신 그 크신 말씀을 우리는 새겨야 하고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님은 진리를 깨달으시고 우주에 가득한 진리를 우리에게 설명하실 때에 바로 은혜다라고 하셨습니다. 진리는 모든 생물, 저의 생존 근거이기 때문이죠. 진리는 상생상화의 바탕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진리는 우주 생성 발전의 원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오늘도 살고 어제도 살았고 내일도 또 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순간도 은혜를 떠날 수 없습니다. 그 은혜를 떠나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은혜가 따로 이 저 멀리 존재하는 게 아닌 것이죠. 내 일거수일투족, 손 움직이는 거, 발길 움직이는 거, 내 마음 향하는 곳마다 은혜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이죠. 산단 그 자체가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는 없어서는 살 수 없는 대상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없어서는 살 수 없는 그 은혜 속에서 입은 은혜를 보답하는 길로 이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특히나 더더욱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합니다. 우리 가정 안에서 내가 그 은혜를 보답하는 그러한 행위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할 것인가를 한 달, 오월 한 달 동안 내내 우리는 실천을 하고 과제를 풀어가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되어야 되고 공부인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원불교인의 기본 생활 자세는 무엇인가요? 일상생활 요법 오조에서 원망생활을 감사생활로 돌리자 하셨습니다. 이 한 말씀에 우리 원불교인들의 생활의 표준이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어디에 누구를 만나든지 아, 원불교인이구나. 아, 무엇이 다르구나 하는 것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설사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할 일을 찾아내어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 바로 지은 보은에서 밝혀주신 법문의 우리들에게 가르침이십니다. 세상을 나 혼자서는 살 수 없고 세상의 모든 것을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 제각각의 다양한 그야말로 천차만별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천차만별의 특성들이 어울리고 어울리고 어울려서 또한 나를 인도해주고 지켜주는 것이죠. 때문에 서로의 다른 점이 긍정의 은혜가 되고 또한 부정, 그 은혜가 부정적인 해독으로 미치지 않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모두를 서로 서로를 그 사람 사람 그 관계 관계를 잘 이해하고 활용해가는 그러한 우리들의 자세가 결국에는 활용의 방법이다. 활용을 잘하는 우리의 삶의 지혜다. 그게 바로 은혜를 생산해가는 나의 자세다. 어느 교도님 댁 이야기입니다. 어느 교도님 댁에서 아침 출근을, 바쁜 출근을 앞두고 이제 식탁에서 나온 대화, 나눈 대화입니다. 밥을 먹던 남편이 부인에게 동그리 엄마, 이 국에다가 꿀을 넣었어? 묻습니다. 그러니까 아니요. 아주 밥에다도 꿀을 넣은 것 같은데? 아니. 그리고 한참 밥을 먹다가 이 김치에도 꿀이 들어있는데? 물을 한 잔 마시고 이 물에도 꿀이 들어있어. 꿀 좀 넣지 마. 그럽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이해가 되셔요? 다음에는 상 차릴 때 절대 꿀은 넣지 마.
얼마나 달달한 행복한 가정을 의미하는 대화인가요? 우리 일생을 사시면서 우리 특히나 남자분들 표현을 얼마나 하고 사셨습니까? 표현, 사랑한다는 표현, 참 당신 예쁘다 하는 표현 몇 번이나 받으셨습니까? 자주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반면에 쑥스러워서 그냥 마음만 있으면 되지 그러고 밖으로 표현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러한 이 앞서 말씀드린 그 남편처럼 달달한 표현을 좀 하십시오. 내가 말 한마디가 참 처음에는 정말 어렵습니다. 표현하기가 정말 어렵죠. 여기까지 턱에까지 올라왔는데 이 혀를 혀로서 움직이는 게 왜 그렇게 어려운지요. 그, 그렇죠. 누구에게 사과를 해야 되는데 잘못했다, 미안하다 하는 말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정작 하지 못하고 그냥 돌아설 때가 있습니다. 한 번 터지면은요, 다음부터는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월달 한 달은 가정의 달이니까 우리 자녀들에게도 손자에게도 손자들에게도 아이고 이쁘다 사랑하다 참 많이 표현하는데 우리 자녀분들에게도 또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또 특히나 서로 배우자에게 더 그러죠. 조금 더 연습하고 훈련을 하는 그러한 내가 되자. 이야기 하나 더 하겠습니다. 어, 한 왕이 하루는 거울을 보는데 그 속에서 왕의 모습을 왕의 모습을 똑같은 왕과 같은 모습을 한 사나이가 뛰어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나이가 왕에게 어떻게 왕이 되었느냐 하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그 진짜 왕이 남보다 지혜가 있어서 되었소. 그러니까 그 사나이가 지혜는 당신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자 다시 또 그 왕이 세상에 나, 또 그런 지혜도 있지만 나는 또 다른 사람이 가지지 않은 통치력이 있어서 왕이 되었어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또 그 사나이가 통치력은 당신보다 더 훨씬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더 많이 있습니다. 또 다시 그렇게 반박을 하지요. 그러니까 또 질문을 하고 또 질문을 하고 질문을 하고 이야기가 끊어지지 않고 질문을 합니다. 그 왕이 쩔쩔매죠. 답을 하느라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그 왕이 하는 말이 내가 이렇게 왕이 된 것은 지혜도 있었고 통치력도 있었고 또 능력도 있었고 있었지만 그보다도 나를 이렇게 있도록 지켜주신 하늘의 땅의 모든 주위의 인연들의 덕분으로 내가 이렇게 왕이 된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왕이 처음에는 자신의 우월성만 우월함만을 강조를 했죠. 그러자 다시 또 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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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결국에는 나를 있게 해주신 근본적인 나를 둘러싼 그 많은 수많은 인연으로 인해서 그 은덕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음을 알게 되는 거죠. 깨닫게 되는 거죠. 이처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그 자체가 나의 은혜가 아닌 바로 더 큰 은혜, 이 세상을 둘러싼 바로 사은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각 종교마다의 그 은혜는 표현의 모습은 다르겠지만 원불교에서는 사은이라고 하지요. 천지님의 은혜, 부모님의 은혜, 동포님의 은혜, 법률님의 이 은혜, 충만한 은혜로 바로 내가 지금 있는 것이고 우리 가정이 이렇게 이만하게 살고 있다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복받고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진정 행복하기를 바란다면 마음의 바탕에 감사의 터를 닦고 감사의 씨앗을 심어야 하는 것이죠. 언제 어디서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말하는 그 큰 은혜, 사은님의 은혜는 조건이 없습니다. 은혜의 조건이 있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닌 것이죠. 은혜는 무한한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적인 것입니다. 절대 은혜를 안다는 것은 법신불 일원상의 진리를 아는 것이죠. 그 진리로부터 내려주시는 법신불 일원상의 은혜를 받으면서 그 은혜를 베풀면서 우리는 법신불 일원상의 최상에 합일해 가는 것이고, 그 합일한 그 자리에서 법신불 일원상의 바로 내가 되는 것입니다. 절대 은혜를 아는 동시에 그 절대 은혜에 보은을 하는 달, 바로 이 오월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을 비롯하여 나를 보호해주고 있는 크고 작은 수많은 은혜를 알아차리고 그 알아차리는 그 은혜를 실천으로 보은을 하는 것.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행복하고 우리 가족이 행복하고 우리 주변이 행복하고 우리 나라가 행복할 것입니다. 감사 보은의 달 오월을 우리는 그 어떤 달도 또한 다 감사하지 않을 수 없지만 이렇게 나라에서 열두 달 중에서 이 한 달만큼은 은혜를 풍족하게 생산을 해내고 또한 모두에게 베풀어가는 그러한 한 달을 살도록 하셨기에 또한 그 마음을 챙기면서 살아가는 우리 도반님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교화 단회가 있는 첫째 주 단회인데요. 날인데 오늘은 어, 단별로 연등을 만드는 교화 단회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연등을 만들면서 은혜에 대해서 또한 얘기를 함께 나눠보시고 또한 법, 연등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은혜를 생산해 갈 것인가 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다정하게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두 손 합장하겠습니다.
거룩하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대산종사님께서는 한 가정은 나라의 바탕이요 복의 터전이라. 가정이 모여 국가와 세계가 이루어지는 것이니 가정 가정을 불운화하고 일원화하여 모든 동포가 이 세상을 한우란 한 가족 한 일터를 만들어 안락하고 행복한 삶을 이루어가자 하셨습니다. 하오니 가정의 달에 이 세상의 모든 부모님, 스승님, 부부, 어린이를 비롯한 없어서는 안 될 귀하고 소중한 인연불들이 법신불 일원상의 은혜 안에서 부처님의 대자 대비심으로 복과 혜가 풍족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안입이 설신의 육근을 동작하는 순간마다 복전으로 화하고 처하는 곳마다 만나는 인연마다 낙원 세상이 되어 모두가 행복한 일원도량을 수용케 하옵소서. 저희들 마음 모아 일심으로 비옵나이다.